안녕하세요. 육십 대에 들어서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바로 노후 준비 잘했냐는 말이죠. 하지만 정작 많은 분들이 뭘 공부해야 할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주변에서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육십 대 분들이 한 번쯤 살펴볼 만한 재테크 분야 탑쓰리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도움이 되는 내용 있으면 메모도 해두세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육십 대 재테크는 이십 대, 삼십 대나 사십 대, 오십 대와는 접근법이 완전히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좀 위험해도 높은 수익률을 노릴 수 있지만 이제는 그보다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입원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육십 대는 인생의 새로운 황금기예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 그리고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긴 시간을 활용해서 더 똑똑하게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무엇보다 이제는 본인을 위한 투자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자녀들 교육비나 결혼 자금 등 큰 지출이 어느 정도 마무리된 시점이니까요. 첫 번째 분야는 배당 중심의 주식 투자예요. 주식하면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특히 우리 세대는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 같은 걸 겪어서 더욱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배당주는 일반적인 주식 투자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배당이란 회사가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주주들과 나눠 갖는 거거든요. 마치 은행에 돈을 맡기고 이자를 받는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 중에도 꾸준히 배당을 주는 회사들이 많아요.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사업을 해온 대기업들이 특히 그렇죠. 이런 회사들은 매년 또는 분기마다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해요. 물론 회사 실적이나 경제 상황에 따라 배당 금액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오랫동안 꾸준히 배당을 지급해온 기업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고배당 이티에프라는 상품도 있는데 이건 배당 잘 주는 여러 회사들을 한 바구니에 담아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의 회사에만 투자하는 것보다 위험을 분산시킬 수 있어서 좀 더 안정적이죠. 다만 주식이니만큼 가격 변동이 있고 배당도 회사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두세요. 그래도 은행 예금 이자보다는 일반적으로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예요. 두 번째는 부동산 투자신탁, 줄여서 리츠라고 하는 분야예요. 이름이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사실 개념은 간단해요. 직접 건물을 사서 임대업을 하기엔 여러모로 부담스럽잖아요. 큰 돈도 필요하고 관리도 해야 하고 세입자 문제도 신경 써야 하고요. 리츠는 바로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방법 중 하나예요.
쉽게 말해서 여러 사람이 돈을 모아서 큰 건물이나 부동산을 사고 그 임대료 수익을 투자 비율에 따라 나눠 갖는 거예요. 오피스텔, 쇼핑몰, 물류창고, 심지어 데이터 센터나 물류센터 같은 다양한 부동산에 투자하는 리츠 상품들이 있어요. 전문가들이 부동산을 선별하고 관리해주니까 개인이 직접 부동산을 운영할 때의 번거로움은 없으면서도 부동산 투자의 효과는 볼 수 있어요. 물론 부동산 시장 상황이나 임차인 상황, 경제 전반의 상황에 따라 배당이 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직접 건물을 사서 관리할 필요 없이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도 부동산 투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부동산을 좋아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리츠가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연금과 세금 혜택 계좌 활용이에요. 이건 정말 중요한데 의외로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쉬워요. 정부에서 국민들의 노후 준비를 돕기 위해 여러 가지 세금 혜택을 주는 제도들이 있거든요. 퇴직연금 IRP 계좌 같은 경우를 보면 매년 일정 금액까지 넣으면 그 금액만큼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만약 여러분이 세금을 많이 내는 상황이라면 아이알피에 돈을 넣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세액 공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ISA 계좌도 정말 유용한 제도예요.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을 일정 금액까지 면제해주는 거거든요. 똑같은 투자를 해도 세금을 아끼면 그만큼 더 많이 남는 거잖아요. 이런 절세 효과를 무시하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그리고 국민연금도 절대 빼먹지 마세요. 육십오 세부터 평생 받는 연금이니까 본인의 가입 이력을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혹시 빠진 기간이 있다면 추후납부라는 제도도 있으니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연금도 마찬가지로 세액공제 혜택이 있으니까 활용해 볼 만해요. 이런 세금 혜택 계좌들의 또 다른 장점은 강제저축 효과예요. 한번 넣으면 쉽게 빼기 어려우니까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가 되는 거죠. 육십 대에게는 이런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이 특히 중요해요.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오늘 말씀드린 육십 대 재테크 관심 분야 TOP 삼는 배당 중심 주식 투자, 부동산 리츠, 그리고 연금과 절세계좌 활용이었어요. 이 세 분야 모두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정기적인 수익 창출에 초점을 맞췄다는 거예요. 한 방에 큰 돈을 버는 것보다는 꾸준히 들어오는 수입원을 만드는 데 집중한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절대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본인의 재정 상황과 성향, 그리고 위험 감수 능력에 맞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최우선이에요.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니까 금융 전문가나 믿을 만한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세요. 그리고 한 번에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무엇보다 모든 투자에는 원금 손실 위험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라요. 육십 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현명하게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시기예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공부해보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도 나눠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육십 대 보내세요.